예, 안녕하십니까. 이번에는 그 하늘궁을 묘사한 성경 구절이 있어 그것을 얘기해 보려고 했어요. 근데 어, 카카오톡 그 질문 장기자랑방 그 조승리 사회자님께서 있는 그 카카오톡에 백궁 인구에 대해서 물어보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사회자님이 이렇게 대답을 해주셨는데 <clears throat> 많은 사람들도 거의 그렇게 알고 있, 알고 있는데 그분은 좀 더 이렇게 깊이 들어가서 이렇게 강연을 찾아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찾기는 힘들 거예요. 그걸 많이 말씀하지는 않았지만 음, 그럴 것이다. 무한대다, 무한대. 그럴, 그럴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 그런 내용들 뭐 꼭 백궁뿐만 아니라 어떤 궁금한 사항을 유튜브에서 검색하면은 나온다는 아마 보장이 없을 거예요. 그거 찾기 힘들지도 몰랍니다. 어떤 내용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clears throat> 그래서 갑자기 아 이거를 그 유튜브 영상으로 이 내용으로 해서 제가 좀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그 신이님에게 질문했던 그런 사항이 약간 특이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얘기해 볼까 합니다. 요새는 그 산행을 못 가고 계시죠? 음, 제가 좀 산행 좀, 좀 많이 따, 많이 가, 따라갔습니다. 저 요, 계속 뭐 토요일, 일요일 막 주구장창 갔습니다. 그러면 중에 한, 한때는 그 영빈관에서 어, 이렇게 신님께서 여, 어, 강연을 하신 적이 있어요. 그때 질문을 제가 한 기억이 있는데 그게 뭐냐? 거기에서 백궁 사람에 대한 질문을 하나 한 게 있어요. 그걸로 해서 이 백궁 인구가 왜 무한대고 헤아릴 수 없지 많은지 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때 신님께 질문한 것이 뭐냐면은, 음, 아, 먼저 물어볼게요. 여러분들에게. 백궁에는 백궁 사람들이 있죠. 신님께서 얘기하셨습니다. 근데 천사는 지구에서 그냥 우리 천사님 계시죠? 뭐 대천사님, 일반 천사님, 어, 저희 그 각자 그 지제들 뭐 이렇게 나쁜 짓 해서 내보내지 않았으면 계신 겁니다. 근데 백궁에도 당연히 의뢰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좀 이상하단 말이에요. 좀 이상하죠? 어? 백궁 사람은 백궁 사람이 있고 천사는 또 뭐지?
안 생각해서 잘 모르, 모르겠지만 조금 궁금해요. 저는 원래 그런, 그런 약간 그런 생각, 남들이 아는 생각을 많이 하다 보니까. 그래서 질문을 잘 안 하는 편이에요. 제가, 제가 신님께 안 하는 편인데, 그리고 막 오링 예전에 해봤을 때는 질문 안 하는 게 하지 말라고 막 그런 <laughs> 오링도 나온 적 있어요, 저는. 그래서 근데 그때는 이거는 그래서 뭐 갑자기 이렇게 하게 됐어요. 영빈관에서 신님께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신님, 백궁에는 천사가 있습니까? 그러니까 사람들이 막 웃어요. 왜냐? 저도 그거는 생각을 했어요. 아, 천사는 있을 것이다. 그러니까 아, 오래된 생각인데 그 백궁에 궁금한 생각인데 백궁에 천사가 있습니까? 이거 사람들이 막 웃어요. 아, 그것도 모르냐? 그거 당연한 거 아니냐? 이런 이런 거죠. 그러니까 아, 당연히 있지 이렇게 신님께서 얘기하셨어요. 그래서 아, 그러면 백궁에는 백궁 사람이 있는데 그럼 천사는 또 무언가요? 그거를 좀 구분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딱 이랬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조용해요. <laughs> 그들도 확고하게 정립이 안 돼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어, 나중에 어떤 분한테 얘기했더니 어 그거 이렇게 이렇게 어 대충 이렇게 막 아, 아시더라고요. 그 얘기를 하신 적이 있었나 봐요. 근데 저도 아 근데 기억이 좀 가물가물한지 그렇게 몰랐어요. 그래서 그때 신님께서 대답을 해주셔서 답변해 주셔서 기억이 나고 이 백, 이것이 백궁인구와 좀 관련돼 있어요. 굉장히 재밌게 풀어나가는 거예요. 신님께서 말씀하시길 백궁에 사람의 다른 이름이 천사라는 거예요. 아주 똑같진 않지만 천사가 백궁 사람이 될 수 있고 백궁 사람이 천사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동명이 아니죠. 동일인물이라는 얘기죠. 동일인물, 동명이인이 아니라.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근데 딱 다른 점이 하나가 있었어요. 천사, 천사. 근데 뭐 막 이게 뭐 인터넷이나 영화나 이런 거 보면은 남자 천사도 있고 여자 천사도 있고 막 그런 거였어요. 근데 신님께서 백궁에는, 그러니까 백궁뿐만 아니라 천사는 여자 천사만 있다는 거예요. 여자 천사만. 약간 다르죠. 그러니까 남자, 남자 백궁인이 여자 천사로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천사들은 여자 천사만 있다는 거예요. 아, 그런 거였구나. 이게 조금 뭐, 어, 뭐 그런 거 아니냐 이럴 수 있지만 조금 약간 자세히 짚어보면 좀 색다른 맛이 있는 겁니다. 아, 백궁인과 천사 상당히 저한테는 어, 궁금한 사항이었는데 그때 아, 그렇구나. 모든 사람들이 그때 다 알게 된 거죠. 그, 그 아마 그때 이 질문을 들은 분들도 있을 거예요. 한, 한 수십 명, 한 오륙십 명 기억하시면. 그럼 여기서 백궁 인구에 대해서 한번 풀어볼게요. 근데 신님께서 자주 말씀하십니다. 무슨 말씀하시냐? 완전 천사, 대천사, 일반 천사 하면서 내가 신님께서 부릴 수 있는 천사들이 무한대다. 무한대다 자주 말씀하세요. 뭐 에너지 들어가라, 천사 들어가라 그러면 막 무한대 천사를 이렇게 거느리신다 그러셨죠. 그런데 천사가 여자라 그랬어요. 그러면은 <laughs> 천사가 백궁 가선 백궁인이 되는 거예요. 그럼 무한대 천사니까 무한대 백궁인이 있다는 얘기예요. 거느리는 백궁인이. 근데 천사는 여자니까 남자 백궁인은 또 따로 있겠네요. 그러면은 백궁 인구는 무한대 곱하기 두 배, 무한대 곱빼기예요. 이 무한대. 백궁 인구 많습니다. 안 가봤고 잘 모르, 아, 기억이 안 가본 건지 기억이 안 나는 건지 모르겠지만 이 정도면은 굳이 그 강연을 막 찾으려고 애쓸 필요도 없었고, 백궁인구 무한대건 무한대건 그게 그렇게 궁금한 사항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저 같으면은 이런 거 궁금하겠어요. 이건 좀 중요한 사항인데.